네, 안녕하세요. 구로 삼성탑정형외과 유인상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양바른성모정형외과 변주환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요즘 발통증과 관련된 질문이 많은데요. 발통증 관련 질병으로 족저근막염 생각하는데 그 외의 질병 뭐가 있을까요?
저는 환자분들이 어, 발이 아프다고 진료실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어디가 아프신지 물어봅니다. 생각보다 발이 복잡한 구조물이고 어, 발에도 아플 수 있는 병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일단 어디가 아픈지를 알면 어떤 병인지 반쯤 추측하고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제 발 뒤쪽이 아픈 사람과 발 앞쪽이 아픈 경우가 다른데, 발 뒤쪽이 아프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족저근막염 말씀하셨던 그런 게 있고, 그 외에 발 뒤꿈치에 완전 뒤쪽이 아픈 아킬레스건염, 그리고 또 이제 발 앞쪽이 아플 경우에는 엄지발가락 근처가 아픈 그 종자골염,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뿌리 쪽이 아픈 중족골통, 그쪽이 아프면서 발가락까지 찌릿찌릿한 지간신경종, 이런 병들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발통증이 있습니다.
아킬레스 힘줄은 이제 종아리 근육들이 몇 개 합쳐지면서 발 뒤꿈치뼈에 붙는 그런 구조물인데요. 운동을 많이 하시거나 활동력이 높으신 분들, 아니면 이제 고령이어서 힘줄의 탄력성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이 거기에 염증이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아킬레스 힘줄염 안에서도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킬레스 힘줄 그 자체가 아픈 병도 있는데 아킬레스 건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쪽에 우리가 점액낭이라고 또 있죠.
음.
점액낭염도 있고, 그리고 아킬레스를 또 보호하기 위해 싸고 있는 건초, 흔히 말하는 힘줄집이라고 하는데 그쪽에도 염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킬레스 건염이 우리가 의심이 되면 확인하기 위해서 엑스레이 검사, 초음파 검사 등을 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어디가 아프신지 한번 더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발바닥에 있는 여러 층의 근육 중에서 가장 아래층에 있는 굵은 섬유 조직으로 되어 있는 막입니다. 바닥을 디딜 때 충격을 이제 직접적으로 받게 되는데, 이 충격이 회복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양이 자꾸 쌓이게 되면 퇴행성 변화를 일으켜서 통증을 일어나는 걸 우리 족저근막염이라고 하죠.
지방 위축증이라고 있는데, 지방 위축증은 족저근막염이랑 비슷한 위치가 아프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많이 혼동하기도 하거든요. 족저근막염은 이제 이제 걸을수록 통증이 감소하는 반면에 지방 위축증은 걸을수록 통증이 증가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거든요.
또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특징적인 게 두 질환 모두 약간 석회화나 골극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께 엑스레이를 딱 보여드리면, 아, 저 뼈 잘라내야 되나요? 항상 물어보시거든요.
네, 맞아요. 항상 물어보더라고요.
네. 실제로는 그 뼈는 대부분 힘줄 속에 있거나 이제 근막 속에 있기 때문에 그걸 없애거나 그렇게 치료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초기에 통증이 좀 심한 상태로 오시면 냉찜질 같은 단기 물리요법 같은 걸 일단 시행을 할 수가 있고, 급성 통증이 좀 감소하고 나면 소염제 복용하시고 물리치료, 찜질, 스트레칭 이런 걸 통해서 치료할 수가 있는데, 증상이 좀 심하거나 혹은 오래 아프셨으면 또 이야기가 다르죠.
심하게 아프실 때는 주사 치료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프롤로 주사나 아니면 디엔에이 주사 같은 걸 이용해서 통증을 좀 경감을 시켜주고요. 고무줄처럼 잘 늘어나야 되는 구조물이 약간 밧줄처럼 잘 못 늘어나는 구조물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섬유화된 밧줄 같은 상태를 고무줄 같은 상태로 바꿔주는 치료를 충격파로 할 수가 있거든요. 보통 그렇게 치료를 하면 결과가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
발 앞꿈치도 일단 어디가 아픈지에 따라서 이제 크게 나뉘는데, 엄지발가락 주변이 아프면 우리가 통풍을 가장 먼저 많이 떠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풍 같은 경우에는 관절 내부에 어떠한 그 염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보통 이제 엄지발가락의 뿌리 그쪽에 이제 관절 전체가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발등도 아프고 그다음에 발바닥 쪽도 아프고 발 안쪽도 아프고 이렇게 다 같이 아프고 통풍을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근데 발바닥면 쪽이 아플 경우에는 보통 이제 그쪽에 종자골이라고 하는 조그만 뼈가 있는데 이 종자골 옆으로 엄지발가락을 구부리는 힘줄이 지나갑니다. 이 종자골과 힘줄 사이에 염증이 잘 생기는데, 그래서 이쪽 부위를 종자골염이라고 하죠.
감별하기가 사실 통풍이랑 쉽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통풍은 확실히 열감도 확실히 있고요. 발적도 있고 관절 전체를 침범하는 염증이기 때문에 발가락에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다 압통이 있다는 게 특징이거든요. 근데 이에 반해 종자골염은 발바닥 쪽만 압통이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그 우리가 두 번째 발가락부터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 쪽 그 뿌리 쪽이 아플 경우에는 보통 이제 중족골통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발 구조를 보면 발목부터 발끝까지 경사져 있는데, 우리가 발등뼈라고 하는 부위가 그 땅바닥에 이제 딱 닿게 되는데 이쪽에 뼈가 좀 기신 분들이 있어요.
음.
아무래도 뼈가 길게 되면 걸을 때 이쪽에 압력을 많이 받게 되고, 압력을 많이 받으면 발바닥에 있는 구조물들은 상대적으로 퇴행성 변화를 겪기 쉽고 또 이제 염증이 잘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쪽 아래쪽으로 이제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생기는 걸 중족골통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또 후천적으로 또 무지외반증을 보면, 무지외반증은 이제 엄지발가락 쪽이 이제 휘어지기 때문에 체중 부하하는 부분이 두 번째 발가락으로 옮겨가게 돼요. 두 번째 발가락에 이제 압력이 많이 쏠리면서 그 밑에 특징적으로 압력이 많이 실려가지고 이제 염증이 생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또 이 부위가 아프면서 이제 발가락까지 찌릿한 경우도 있어요. 이 퇴행성 변화를 일으키면 이 신경이 섬유화가 되면서 혹처럼 약간 굵어지는데, 그 지간신경종이라고 하는데, 이 지간신경종이 있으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족골통과 비슷한 통증을 일으키고, 근데 거기에 덧붙여 발가락까지 찌릿한 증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음. 증상이 심하실 경우에는 뭐 프롤로나 디엔에이 주사 같은 걸로 해서 통증을 우선 줄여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체외충격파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원인이 되는 행동도 안 해야 된다고 또 생각을 해요. 보통 이제 좁은 신발을 좀 피하시고, 그리고 쿠션이 별로 없는 얇은 딱딱한 신발을 좀 피하시고, 직업적으로 이제 뭐 안전화 신으신 분들 특히 이런 병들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뭐 가능하다면 운동화 같은 거 좀 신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적정한 아치를 유지하는데 생각보다 종아리 근육과 연결되어 있는 힘줄들이 상당히 큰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는 발 통증과 종아리 통증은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발이 아프면 꼭 발만 치료할 게 아니라 이 종아리 쪽 근육을 얼마나 잘 컨트롤해주고 풀어주는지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오늘 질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걸 보고 계시는 아픈 분들이 계실 텐데 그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발을 잘못 선택하게 되면 없던 질병도 생기게 되고, 또 신발을 잘 선택하게 되면 있던 병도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신발의 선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언제 어디가 아픈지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대부분 여쭤보면 발이 아픈데요? 뭐 라고 하시지 발 어디가 아픈지는 제가 직접 만져보기 전까지는 생각을 안 하시고 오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디가 아프면 과연 정확히 어디가 아픈지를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먼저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